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유명 마크마크마크맨이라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컨텐츠는 어려운 세상에서 살아남기 그리고 마크캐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do this. 지금 저기 앞에 보이시죠? 저기 피라미드 한번 털어주겠습니다. 일단 피라미드 좀 털어줄게요. 철주개 챙겨주고 모래 조금 챙겨주고 이렇게 하면 되겠고, 이거 없애주고 그런 다음에 TNT 좀 챙겨주겠습니다. TNT 챙겨주겠습니다. 자, TNT 다 챙겨줬고요. 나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황금사과 좋고요. 오, 좋다 이거. 어우, 좋다야. 나이스. 이제 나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강지를 조금 해줍시다. 이제 나가서 강지 좀 해줍시다. 나왔습니다. 이것도 좀 챙겨주고 이제 강지를 좀 해줍시다. 오. 아, 돼.